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런 십일월에 프로모션이 준비되어 있고 누구나 한 번쯤 들어보면 꼭 구독을 해보고 싶고 꼭 구매해보고 싶은 이런 놀라운 유니콘 기업의 아주 독보적인 이 아이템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하고 보상을 어떻게 갖고 비즈니스를 해야 될지 아마, 아마 이분이 아주 짧고 굵게 핵심 콕콕 일타 강사로 전해주실 것 같습니다. 준비하고 계시죠? 아, 우리 더 삼육오의 최고의 예, 일타 강사님이시죠? 예, 브이피 정유진 대표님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 강의 다 들은 기분인데 제가 해도 되나요? <laughs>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핵심 콕콕 내용들을 해주셔서 어, 전 안 해도 될 것 같지만 일단 준비했으니까 빨리 진행하겠습니다. 어, 가장 어려운 공유를 시작하겠습니다. 공유가 중지됩니까? 네. 네. 잘 보이시나요? 네. 어, 일단은 제가 예전에 한번 강의를 한 거가 있, 있었는데요. 그중에 조금 핵심만 집중해서 짧게 진행을 할 건데, 그래도 한 번쯤은 꼭 들어봤으면 하는 내용들은 같이 넣었으니까 들어보겠습니다. 요거는 제가 에너지 이야기를 힐리 사람들, 힐리 사업하시는 분들만 얘기하는 게 아니고, 외부에서 요즘에는 굉장히 많이 얘기하고 있, 있다고 제가 느끼는 부분이 있어서 요거 짧게 듣고 시작하겠습니다.
일 년 많이 만나고 끝날 게 아니라 십 년 볼 거 생각하다 보면 이게 에너지로 보이는 거지.
맞아, 맞아.
그건 난 그렇게 비유를 들고 싶어. 이게 너 뭐 돼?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우리 주파수가 맞으니까 이렇게 모이는 거고, 아니 여러분한테 묻는 거예요. 구십일 점 구보다 구십오 점 구가 좋은 주파수인가요? 그런 거 없거든요.
음, 맞아, 맞아.
그냥 각자의 주파수가 있는 거여서.
되게 좋은 비유.
예.
근데 너희들은 결이 맞다의 기준이 뭐야? 결이.
뭔가 위로도 되지만 그러니까 이 만남이 생산적인 것 같기도 하고 공감도 되고 기분도 좋고 이런 에너지를 주는 사람이 결이 맞는 사람인 것 같아.
네. 어, 제가 계속 얘기를 하는 부분인데, 저희가 에너지 회사잖아요. 어, 이왕이면 결이 맞고 에너지 좋은 분들한테 집중하시기를 어, 추천드립니다. 그러니까 전하다 보면 되게 다양하신 분들이 있잖아요. 근데 너무 힘이 많이 드는 분보다는 에너지나 결이 맞는 분한테 좀 집중을 하신다면 그와 비슷한 분이 또 들어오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런 영상과 그리고 우리만 이 에너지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모든 사람들이 에너지를 이야기하고 있다를 좀 얘기해드리고 싶었고요. 어, 최근에 읽었던 책인데요. 어, 핵 개인화, 개인의 시대라는 책인데 여기서 그냥 포인트는 하나예요.
이제 누구를 위한 소비는 없습니다. 어, 우리가 누군가에게 추천하죠. 이거 써보라고. 근데요, 그 추천은 첫 시작은 지인 추천이 맞는데 내가 추천한다고 해서 어, 상, 그 상대방이 내가 추천한 제품을 평생 쓸 거라 기대하시면 안 되고요. 그렇게 해서도 안 맞는 일인 것 같아요. 근데 어떤 관점에서 보시면 좋으냐면 내가 추천한 이 제품이 그 사람한테 이득이 나는가 또 생각을 해봐야 되거든요. 그 관점에서 사람들은 생존을 위해서 자기의 무언가를 선택한다. 그랬을 때 지속적인 소비가 우리가 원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지속적인 소비를 위해서 상대방에게 어떤 부분이 이득이 나는가. 그래서 그 이득이 나는 상대방의 이득이 나는 부분을 잘 설명해야 되는 이런 부분들이 저는 이 책을 보면서 좀 느꼈습니다. 어, 되게 흥미로운 조회수가 있었어요. 어, 이 당근마켓 조회수, 다운로드 수가 있는데요. 이걸 듣고 제가 깜짝 놀랐거든요. 어, 강의를 듣거나 영상을 보신 분은 아실 거예요. 지금 당근마켓, 당, 당근마켓 다운로드 수가 몇이냐면 이천만입니다. 어, 굉장한 거죠. 사실은 저도 이 부분이 되게 놀라웠어요. 저희 뭐 전, 우리나라 인구가 오천만인데 뭐 할머니, 할아버지, 아이들 빼면은 거의 삼천만 정도의 사람들이 생산활동을 할 텐데 그중에 이천만? 이게 굉장했고요. 실제 저희가 어제 시댁을 갔다 왔는데 아버님이 시골에서 당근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 고추랑 뭐 이렇게 농산물을 공판장에 팔면은 뭐 천오백 원에 팔고 천 원에 판대요. 근데 그거를 만 원에 사, 이제 우리한테는 사는 거죠. 그래서 되게 좀 억울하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근데 당근에 내놓으면 이천 원만 해도 사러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제 있는데도 두 팀이나 <laughs> 사러 오더라고요, 시골을. 그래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당근을 쓰고 있고 이거는 누구나 사고 파는 시대라는 걸 보여주는 아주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당근에 대한 이야기들을 인스타에 많이 올리거든요. 이게 너무 웃겨가지고, 어, 시간이 걸리지만 그래도 보고 가겠습니다. 아파트 단지에서 남편이 당근 거래하는 거를 와이프가 찍은 거예요. 창문에서.
야, 너네 자랑하고 싶은 거 있으면 얼마든지 해. 난 괜찮아. 왜냐 난 부럽지가 않아.
아이 그 도구를 파는 것 같아요.
한 개도 부럽지가 않아.
아우, 아, 저 왜 저래.
보여주는 거죠.
아우, 아, 저 왜 저래.
자랑하고 싶은 거 있으면 얼마든지 해. 난 괜찮아. 왜냐 난 부럽지가 않아.
이게 잘 된다는 거를 진심을 다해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전혀 부럽지가 않아.
아, 진짜 왜 저러는 거야.
네가 가진 게 많긴 하니, 내가 가진 게 많긴 하니, 나는 잘 모르겠지만 한번 우리가 이렇게 한번 머리를 맞대고 생각을
아, 진짜.
네.
해보자고. 너한테 십만 원이 있고 나한테 백만 원이 있어. 그럼 상당히 너는 내가 부럽겠지. 짜증나겠지. 근데 입장을 한번 바꿔서 생각을 해보자고.
네, 안 사고 가요. <laughs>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안 사고 갈 수 있다.
나는 과연 이렇게 행복할까? 내가 더 많이 가져도
어, 그러니까 우리가 거절을 혹시 당하더라도 너무 슬퍼하지 마시고 이 정도 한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거 보시면서 하여튼 누구나 사고 파는 시대다. 인정하시라는 겁니다. 누구나 추천하는 시대다. 그게 오프라인이냐 온라인이냐 이 차이고요. 그게 물건이냐 지식이냐 서비스냐 약간 이런 차이일 뿐이다. 누구나 다 추천하고 누구나 다 판다. 이런 거를 좀 알고 가신다면 이제 예전에는 뭐 우리가 네트워크를 하거나 누군가에게 추천을 하면 뭐 너네 집 앞, 앞 남편 무슨 일 있어? 뭐 이런 얘기를 <laughs> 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얘기를 하면 너무 올드한 사람인 거잖아요. 그런 개념들을 좀 정리해 나가면 좋을 것 같아서 영상을 준비했고요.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생각해야 될 것은 무엇을 추천할까? 이 아이템에 대한 이야기를 집중적으로 해야 됩니다. 제가 필드 미팅을 가서 처음부터 끝까지 싹 뭐, 뭘 얘기하기는 되게 그 시간이 주어지지 않는 미팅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면 제가 무슨 얘기를 하고 올까 고민을 하면 딱 두 가지를 하고 오더라고요. 뭐냐면 아이템 얘기와 보상 이야기. 이 두 가지밖에 못해요. 그래서 그, 그 두 가지만 오늘 제가 필드에서 얘기하는 방식으로 얘기를 좀 들려드리겠습니다. 무엇을 추천할까? 어, 우리 아이템은 세 가지, 아니 지금은 현재는 사이소금, 힐리 디바이스, 영양제는 없죠. 그러니까 일단 영양제는 나오, 나오기 전까지는 이 두 가지로 본다면 사이소금하고 힐리 디바이스가 우리의 아이템입니다. 그러면 상대한테 누군가에게 우리 아이템을 어필하면 거기에 강력한 특징 정도는 얘기해 주셔야 되잖아요. 그랬을 때 일단 사이소금은 저는 이 부분만 얘기해요. 스토리, 어, 사이소금 시크릿은 굉장히 강력한 스토리가 있습니다. 어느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스토리죠. 일단은 이 원료도 굉장히 유니크하지만, 어, 시크릿 브랜드는 백화점에서 십만 원이 넘게 파는 그런, 어, 제품을 어떻게 보면 힐리 앱에서 삼만 사천 원, 바디버터 같은 경우에 그 정도 금액으로 구매가 되는 거죠. 근데 지금은 심지어 시크릿이 클로징 됐을 때부터 확실해진 거는 백화점에서 유럽에서 팔았습니다. 저희가 설명했는데 유럽에 가보지 않거나 외국에 나가지 않으신 분들도 저희는 되게 쉽게 설명하게 됐어요. 네이버에 다, 네이버에서 그 해외 배송으로 거의 십이만 원부터 칠만 원, 팔만 원까지 이렇게 사람들이 돈을 주지 않아도 기꺼이 이 제품을 사는 소비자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브랜드의 이 제품을 어떻게 보면은 어, 아주 싸게 살 수 있는 힐리라는, 어, 앱에 가입하는 거죠. 그러면 그 앱에 가입할 때 어떤 허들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누구나 가입을 할 수 있고 무료로 가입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우리 아이템을 얘기할 때는 이 부분은 굉장히 강력한 어떻게 보면 메리트입니다. 이걸 잊지 않으시고 그리고 저희 백화점에서 판매되는 이런 브랜드의 가치들도 설명해 주시면 대부분은 고개를 끄덕끄덕 해줘. 그리고 어, 그래요? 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힐리 같은 경우는요. 음, 아주 강력한 특징은 저는 노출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정말 이거를 따라갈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영양제, 뭐 리커버리도 강력했고 바디 제품도 아주 강력하지만 사실은 집에서 쓰잖아요. <laughs> 그래서 어떤 미팅을 가면은 그것을 얘기하기까지가 어떻게 얘기하지를 고민을 많이 했다는 거죠. 근데 힐리 디바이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착용을 하거나 목걸이를 걸죠. 그래서 누군가한테 어떻게 얘기하지가 필요가 없는 아이템입니다. 정말 이 부분은 너무나 강력해요. 친구와 만날 때 그냥 안고 자켓만 벗으면 제일 먼저 그게 뭐야? 라는 얘기를 하게 되고요. 저는 면허가 없어서 전국을 지하철과 버스와 택시와 기차를 타고 다니는데 거기에 있는 모든 저를 만나는 사람들이 그걸 보면서 <laughs> 물어봅니다. 그래서 이 노출력은 엄청난 아이템의 힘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기존에 있는 어떤 네트워크도 어떤 것도 이 정도의 노출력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노출이 너무나 강하니까 이렇게 노출이 됐을 때 그러면 뭐라고 얘기하지까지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 아, 핵심 어떤 키워드를 찾아야겠다 생각을 할 정도로 엄청난 노출력, 그리고 아주 유니크하고 아주 즉각적이라는 게 강력합니다. 유니크는 어, 없는 거잖아요. 상대방이. 제가 이 아이템을 얘기했을 때, 뭐 영양제나 화장품을 얘기했을 때는 좋은 제품도 많이 쓰시고 원래 먹던 제품도 있다고 해서 그거를 이렇게 뛰어넘어야 되는 약간의 그런 부분들이 있긴 있는데, 힐리 디바이스는 대부분 얘기하면 어, 나 그런 거 알아. 해봤어 라고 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뭐라고 하냐면 어, 정말 돼? 이거 진짜 신기한데 이런 게 되는 거야? 어떻게 이렇게 조그맣게 돼? 이런 정도죠. 그래서 보통 어떻게 해요? 빌려주죠. 빌려주면 뭐 어떤 반응이 나와요? 엄청난 <laughs> 즉각적인 반응들이 나옵니다. 어제도 이렇게 빌려주고 시험해주고 했는데 제 마음속에 음, 너무나 자신감이 만땅인 것 같아요. 아프면 아플수록 <laughs> 그 사람이 아프면 아플수록 미안한데 확실한 거예요. 어차피 이 부분은 만약에 빌려주면 어, 그 사람은 효과를 볼 수밖에 없다. 그것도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는다. 뭐 영양제처럼 많이 오랫동안 먹어봐야지, 병원 두 번 갔다 와봐야지 이런 데이터가 아니고요. 더 빠르게 즉각적으로 나타날 수 있는 이 아이템 굉장히 어, 강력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힐리 디바이스 같은 경우는 굉장히 트렌드합니다. 이 트렌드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어, 한 시장이라는 거죠. 어, 디지털 헬스케어 시장은 지금 조사를 해보면 성장률이 굉장하더라고요. 거의 연평균 성장률이 십구 퍼센트, 이십 퍼센트를 넘어갑니다. 우리가 어떤 아이템을 선정하고 그것을 추천할 때는 그런 트렌드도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아, 디지털 헬스 시장이 엄청나구나라는 생각도 알게 됐고, 그 디지털 헬스케어를 대표하는 기업들도 어마어마합니다.
뭐 애플, 아마존, 구글, 네이버, 카카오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시장에서 그것들을 겨냥합니다. 근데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좀 더 빠르게 이 부분의 영역들을 얘기하는 거고 독일 기업이라는 것도 굉장히 큰 메리트입니다. 임상실험 결과가 엄청나잖아요. 그런 데이터와 이 헬스케어 시장을 같이 잡을 수 있는데 노출까지 엄청나게 잘 되는 이 아이템은 정말 핫하고 굉장한 아이템이다. 그거를 아이템 체크할 때 반드시 얘기해줘야 되는 포인트다라고 한, 하는 거죠. 결론은 어, 누구나 추천하는 시대에 두세 배 정도 주-, 금액을 주고 사는 소비자가 있는 아이템에다가 아주 강력한 노출이 되는 이 아이템이 우리가 갖고 있는 아이템이라는 거예요. 어디서도 따라할 수 없는 소비자가 있고, 그리고 어디서 따라할 수 없는 강력한 어쩔 수 없는 노출력, 그리고 유니크하고 즉각적인 이 아이템을 가지고 우리가 사업하는 거기 때문에 아주 가-, 저는, 어, 많은 분들이 돈을 벌 거라 확신합니다. 그래서 그걸 차고만 있어도 된다. <laughs> 약간 이런 생각까지 할 정도로, 어, 저는 확신합니다. 그리고 이 추천인 코드를 통해서 우리는 가입을 하는 네트워크 구조잖아요. 그 네트워크 구조, 누군가의 추천인 코드가 반드시 있어야 돼. 네이버나 구글이나 이런 데서 가입을 할 수 없잖아요. 이런 부분에서 네트워크 마케팅에 이런 아이템으로 선점이다? 이런 건요, 저는, 어, 완벽히 예측 가능한 선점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 시점에서는 기회를 전해야 됩니다. 좋은 것을 나만 쓰면 나만 써야 되는 타이밍이 있고요. <laughs> 나만 쓰면 정말 안 되는 타이밍이 있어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잊지 않고 저는 시크릿을 쓰다가 힐리로 넘어왔지만 타이밍이 바뀐 거거든요. 하나의 아이템이 더 붙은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기회를 꼭 전해주길, 어, 간절히, 어, 응원드립니다. 제가 시크릿을 칠 년 전에 만나서 저한테 이 시크릿을 알려줬던 스폰서님한테 너무 고마웠거든요. 근데 그때가 시크릿 사 년 차였습니다. 근데 이 힐리는, 어, 저희가 본격적으로 사업한 거는 구월입니다. 지금은 십일월이에요. 삼 개월도 채 안 됐습니다. 이 기회를 반드시 전해야 돼요. 이 누군가에게 기회를 전했는데 허들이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누군가 자리를 잡고 이 안에, 어, 저희 커뮤니티 안에 들어와서 단톡방에 들어와서 저희가 쓰는 것과 무엇을 하는 것을 다 지켜보고 노출돼서 그러고 나서 사도 상관없잖아요. 그런 것들을 꼭 이해하시고 기회를 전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아이템 쪽은 이 두 가지 포인트를 가지고 얘기하시면 될 것 같고요. 보상은, 어, 처음부터 끝까지 얘기하면 잘 안 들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보상은 저는 차이점을 위주로 이야기를 하고 어, 마무리를 해요. 그래서 길게 얘기할 수 있지만 오늘은 어떤 포인트를 얘기할 거냐면, 어, 차이점, 다른 타 회사와 차이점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 분명한 차이점과 그리고 지금, 음, 저희가 에스티엠, 이티엠을 가면, 어, 저희가 가져갈 수 있는 그 혜택들이 이번 달에 있어요. 어, 파티에 간다든지 저희가 어떤 촉, 그런 혜택들, 그거를 중점으로 한두 가지만 좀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의 힐리의 네트워크의 보상은요, 어, 가장 큰 특징은 두 가지가 다 있다는 겁니다. 어떤 부분이냐면 즉각적인 소득과 인세적인 소득이 다 있다는 거예요. 대부분의 회사들은 뒤에가 있습니다. 인세적인 소득. 왜냐하면 네트워크니까요. 근데, 어, 힐리는 아주 즉각적인 소득이 굉장히 강합니다. 근데 얘가 왜 이러나 라고 했더니요. 어, 이유가 있었어요. 아, 이천십구 년 회사구나. 어, 그리고 우리나라는 이천이십이 년 작년에 들어왔잖아요. 이천십구 년이라는 거는 암웨이나 뭐 우리가 알고 있는 뉴스킨, 허벌라이프, 기타 등등은 삼십 년 전에 나왔던 회사잖아요. 그럼 그때 시기에 맞는 보상이고요. 기득권이 이미 있기 때문에 그걸 크게 바꿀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거는 이천십구 년이면 이미 많은 시행착오와 뭐 어떤 결과물을 겪어서 아주 지금 시대에 최적화되어 있는 퓨전 보상이라는 거죠. 사람들이 원하는 니즈를 딱 맞췄어요. 인세 소득도 갖고 싶은데요. 즉각적인 소득도 갖고 싶다라는 거예요. 그 두 가지를 다 가져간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이 세 가지 중에 가운데 팀 매니저 구간만 좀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팀 매니저. 왜냐면 아까 제가 에스티엠과 이티엠 이야기를 좀 했었으니까 이 구간만 좀 얘기를 해드릴게요. 일단 이 얘기를 들으시는 입장에서는 저는 필드에서 이렇게 얘기해요. 어, 보상은 내가 얘기할 줄 알아야 아는 거다. 들었을 때 내가 어, 알아, 알아 이렇게 얘기한 거는 모르는 거다. 내 입으로 나와야 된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이걸 들으실 때 좀 더 집중력 있게 들으시려면 내가 이야기할 것을 상상하면서 들으시기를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가장 강력한 보너스는 다이렉트 보너스죠. 다이렉트 보너스를 이야기할 땐 이렇게 저는 얘기해요. 나를 기준으로 시작하죠. 나를 기준으로 직접 추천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제가 만약에 첫 번째, 두 번째 이렇게 다섯 명을 추천해요. 그러면 다이렉트 보너스는 이 일 대의 보너스의 큐브이의 십팔 퍼센트를 받습니다. 큐, 큐브이 십팔 퍼센트는 금액으로 따지면 약 십 퍼센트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여기까지는 시크릿도 있었습니다. 근데 약 오 퍼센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시크릿이 오 퍼센트를 줘도 너무너무 감사했던 다이렉트 보너스였고 이게 나와서 너무 좋다라고 생각했고 이것 때문에 한 이백만 원씩 버시는 분이 실제 있었습니다. 근데, 어, 여기 다이렉트 보너스는 여기서 멈추지 않죠. 일대의 그 추천한 사람들은 또 누군가를 추천하겠죠? 이 추천한 사람들을, 어, 이 대, 이 세대라고 하는데 이 이 세대에서도 보너스가 나옵니다. 비브이의 십오 퍼센트, 금액의 약 오 퍼센트 정도 보너스가 나옵니다.
이것도 굉장히 이 세대까지 주는 것도 정말 감사한데 삼 세대까지 줍니다. 그러니까 거의 다이렉트 보너스로 굉장히 큰 비중을 다 차지해요. 마치 이것만 보면은 네트워크가 아닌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도 그 비브이의 십 퍼센트, 금액의 약 삼 퍼센트까지 주는데요. 단, 어, 이 세대는 티엠이라는 첫 번째 직급, 이 세대, 삼 세대는 에스티엠이라는 직급을 도달했을 때 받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필드에서 미팅할 때 계속 얘기하는 게 뭐냐면 에스티엠 돼야 됩니다. 에스티엠 하셔야 됩니다. 이런 얘기를 가지고 목표를 가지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하면 되는 건데 실질적으로 예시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받았던 보너스. 뭐 신정면 스폰서님이나 다른 조정희 대표님보다는 적겠지만 그래도 제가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일 세대는 제가 열 명을 추천했는데 네 분이 사셨습니다. <laughs> 네 분이 런칭 패키지를 사시면서 약 백이십만 원의, 어, 일 세대 다이렉트 보너스를 받았습니다. 네 분이 추천했는데도 백만 원이 넘는 소득은 굉장히 크고 감사한 소득이죠. 근데 그 네 명이 깜짝 놀랐습니다. 각각 소개를 하기 시작합니다. 한 분은 여섯 명, 한 분은 두 명, 한 분은 여덟 명, 한 분은 한 명. 한 명은 누굴까요? <laughs> 근데 결국은 열일곱 분이 제이 세대가 됐더라고요. 그러면서 이 세대 보너스가 이백육십만 원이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깜짝 놀랐죠. 근데 하, 너무 감사한 건 이 열일곱 명이 또 추천을 하기 시작합니다. 두 명, 다섯 명, 열한 명, 다섯 명. 물론 본인만 쓰신 분도 있었어요. 근데 이십삼 명이 되면서 제삼 세대 다이렉트 보너스는 이백삼십만 원이 넘어갔습니다. 결국 총 합산 볼륨은 다이렉트가 육백만 원이 넘어간 거죠. 일 세대 다이렉트 보너스만 있었을 때 백만 원에 끝났을 것을 삼 세대까지 받으니 육백만 원이 넘어가는 거죠. 이 세대, 삼 세대가 지금 많이 없더라 하더라도 이거는 그 다음 그림이 누구나 다 그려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다이렉트 보너스가 센 보상이기 때문에 누구나 일 대를 만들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이 그림은 다 그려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보너스가 엄청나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에스티엠까지는 가자. 티엠, 에스티엠을 가자. 이런 결론들을 내리게 되는 거죠. 그러면 그럼 에스티엠, 티엠을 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라고 이제 물어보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물어봤을 때 어떻게 설명해 줘야 되나 했을 때 이 승급 보너스는 나를 기준으로 어, 또 추천자가 막 있잖아요. 근데 그 추천자 중에 한 명이 누군가를 추천합니다. 근데 너무 감사하게 그분이 또 추천합니다. 그러면서 한 팀이 이렇게 또 이렇게 추천자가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두 번째 내가 추천했던 팀도 막 도왔더니 또 누군가를 추천합니다. 그리고 또 추천합니다. 이렇게 두 번째 팀이 이루어집니다. 근데 세 번째 팀, 세 번째 분은 자기만 씁니다. 또 네 번째 분은 뭐 자기만 씁니다. 다섯 번째 분은 엄마한테만 얘기합니다. 이런 식으로 각자의 추천 일들이 이루어지는데 첫 번째, 두 번째 이렇게 팀 제외한 나머지를 모두 이렇게 합산을 하, 하는 볼륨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가장 큰 볼륨을 차지한 팀을 저, 저의 첫 번째 레그라고 표현하고 가장 두 번째 큰 볼륨을 차지한 팀을 두 번째 레그라고 하고 그 외 나머지 모든 팀들을 세 번째 아웃사이드 팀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랬을 때 내가 티엠, 에스티엠이 어떻게 되냐 했을 때 첫 번째, 두 번째 그 레그의 최소 볼륨들이 채-, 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그 최소 볼륨을 충족시키고 그 나머지 총 합산 볼륨으로 직급이 책정되는데요. 음, 예를 들어 티엠은 총 볼륨이 이천오백 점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첫 번째 추천에서는 최소 볼륨이 오백, 두 번째에서도 최소 볼륨이 오백. 그러면 나머지에서 어디든 나와도 상관없이 총합산이 이천오백이 되면 티엠이 됩니다. 그리고 에스티엠, 에스티엠 중요하죠. 에스티엠이 되려면 삼 세대까지 다 받고 싶으시면 에스티엠을 집중하십시오. <laughs> 에스티엠이 되려면 사천 점이 있어야 되는데 사천이 어, 막 아무 때나 나오는 게 아니에요. 사천이 첫 번째 팀에서 천 점, 두 번째 큰 팀에서 천 점은 나와야 된다. 그리고 나머지 총합산에서 사천이 나오면 된다 라고 기억하시면 됩니다. 어, 구월 달에 기억했지만 지금 십일월이 되니까 다 까먹으셨을 것 같아서 제가 다시 한번 이렇게 반복을 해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우리 파티에 갈 수 있는 이티엠, 이티엠은 칠천 점이 있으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는 어, 또 여기서 아무 데서나 막 칠천 점이 나오면 안 돼요. 첫 번째, 아자 가장 큰 볼륨에서 최소 이천 점이 나와야 되고 두 번째에서도 이천 점이 나와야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총 합산해서 칠천이 나오면 됩니다. 근데 이 이천 점, 이천 점, 천 점, 천 점, 오백 점, 오백 점이 자세히 들여다보면 아주 큰 점수는 아니에요. 이게 오토십이나 일반 구매로는 나중에는 뭐 연결해서 쌓여서 자연스럽게 가겠지만 현재는 디바이스나 맥킬리나 이런 굵직한 그런 디-, 제품들이 이제 막 사람들이 쓰고 있기 때문에요. 어, 맥, 디바이스 같은 경우는 칠백오십 큐브에 칠백오십 큐브이 한 분만 사도. 그렇기 때문에 이티엠을 가려면 이천 점이 나오면 칠삼 이십일 해가지고 세 분 정도, 어, 디바이스를 사신 분이 나오면 이티엠 최소 볼륨이 채워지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이티엠을 가고 싶어 라고 한다면 저희 첫 번째 팀, 두 번째 팀의 그 이천 점의 그 컨디션이 될 수 있도록 팀 미팅도 하시고 돕고 하셔야겠죠. 그리고 나머지는 알리시는 걸 지속적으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근데 오늘은 여기 이티엠까지만 이야기를 할 겁니다. 아웃사이드 이거는 이디아이알부터니까 오늘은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이 어쨌든 이 여기 모든 분들 있잖아요. 직추에 있는 이 모든 분들이 두 줄 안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두 줄 안에 어딘가 배치가 됩니다.
배치가 돼서 일 대 일로 매칭을 받아서 두 번째 이제 듀얼 보너스를 받는데 이 듀얼 보너스는 내가 피엠이 됐을 때 추가적으로 받는 보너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중요해요. 티엠이 되면 듀얼 보너스가 시작되고 이 대 보너스가 시작되고 에스티엠이 되면 삼 대 보너스까지 받고 이티엠이 되면 파티까지 갑니다. 그래서 이 티엠 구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티엠은 아니, 듀얼 보너스는 이 직급의 타이틀에 따라 이 퍼센티지가 바뀌니까 계속적으로 이제 노력을 하시면 시간이 흐르면 이건 자발적으로 되는 구간인데 결국은 아주 나중에 가장 큰 보상, 선점의 어, 효과를 극대화로 볼 수 있는 보너스는 바로 듀얼 보너스가 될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지금 선점하신 분들은 대박 나는 겁니다. 근데 이, 이 부분이 최대 이억까지, 어, 예전에 시크릿과 비교를 굳이 한다면 거기는 최대 팔천만 원, 우리는 <laughs> 이억. 이렇게 해서 굉장히 큰 보너스를 받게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결론은 돈을 엄청 버실 거예요. 그러니까는 잘 기억하시고 그 이티엠은 어 이번에 디렉터 이상 보너스, 디렉터 이상 가야 되는 파티에 이티엠이 가시는 거잖아요. 이분들이 어, 어떻게 보면 최선두 그룹이 돼서 VP 뭐 이런 이런 디너 파티, 야, 요즘에 그런 다이아몬드 같은 그런 디너 파티에 모두 참여하시게 될 거라서 여기에 이번에 좀 집, 초집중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그 더 기대되는 보너스가 있는데 그 보너스는 다음 시간에 어, 신정민 스폰서님이 해주시려나? <laughs> 아, 하여튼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끝.